전시작전권 환수 문제가 때때로 대한민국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주권을 주장하며 전시작전권을 되돌려 받아야 한다는 주장과 아직 대한민국 상황에서는 이르다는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대한민국이 공격당했습니다. 북한이 선전포고 없이 행한 공격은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입혔습니다. 사태 초기 당시 한국은 물론 세계 언론들도 속보로 대서특필하며 북한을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은 너도나도 연평도로 달려가 사진을 찍으며 정치적 모션을 취했습니다. 그러다 한마디씩 내뱉었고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이 기회를 통해 자신의 이름과 얼굴을 알리려는 듯 청문회에서 당시 국군 장병들의 대응에 대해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교전 다음날 한미연합사 간부회의에서 정보작전부장인 존 맥도널드 소장은 한국 군대에 대해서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나는 이라크 전쟁에 참전했던 군인이다. 이라크의 신생군대도 자기 목숨이 걸린 상황이면 스스로 판단한다. 그런데 어제 합참에서 뭘 해도 되느냐는 전화가 매시간, 매 분마다 수도 없이 왔다. 어떻게 한국군이 이라크보다 못하단 말인가?
한국 장병들의 즉각 대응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한국 군대를 움직이는 한국군 장군들의 무능력함에 화가 난 것이었죠. 반대로 포격 도발 당시 우리 국군 장병들의 대응에 대해서는 국회의원들의 질타와 달리
한국 군인이 약하다고? 갑자기 포탄이 날아와 옆 동료가 죽었는데 십삼 분 후에 다시 현장에 나가 대응 사격을 했다. 그것이 쉬울 것 같나? 바깥에선 몰라도 그 용기를 우리는 안다.
군대도 안 간 국회의원들이 최전방에서 목숨 걸고 나라를 지킨 군인들을 욕할 때 미군 장군은 한국 군인들이 얼마나 용감하고 그 어떤 군대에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강한지, 그리고 얼마나 훈련이 잘 되어 있는지와 애국심이 강한지를 알아본 것이었죠. 여태껏 한국 군인들은 오랫동안 실전 경험을 쌓지 못하고 온갖 내부 부조리로 당나라 군대다라는 비아냥을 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 군대를 밑바닥에서 떠받치고 있던 국군 장병들이 훈련도 끝나서 탄과 무기를 정리하던 와중에 정비가 필요한 무기도 수리하고 손으로 직접 탄들을 옮겨 반격하며 민간인 대피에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오히려 전쟁 나면 도망갈 것이라는 기존 편견과 달리 국가와 국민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했다는 것이죠. 연평도 포격 당시 있었던 일들은 이제 국민들은 그 내막을 대부분 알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중국이 연평도 포격을 두고 프로파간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거짓 프로파간다는 너무 뻔뻔해서 당혹스럽기까지 하는데요. 훈련간 발생한 불바탄 문제 때문에 정비 중에 있던 것을 북한의 포격으로 파괴되었다 주장하고 한국군의 대응 포격으로 발생한 탄착지를 보며 조롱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적의 테러 상황과 여러 정황을 예측해서 미리 좌표를 찍어둔 곳으로 훈련 역시 그에 맞춰 진행해왔고 실제 상황에서도 국군의 대응과 평소 훈련대로 쏜 것이었죠. 중국이 이렇게 연평도 포격에 대해서 이제 와서 조롱하며 거짓말을 하는 이유는 지난 인도 파키스탄 간의 포격전이 한중 자주포 대리전이었기 때문인데요. 일 대 사 비율로 한국의 자주포가 숫자로 열세였지만 중국의 자주포는 완패당하고 국제사회에서 개망신 당했습니다. 한국의 명품 k nine 자주포가 해외 수출이 활발하자 중국이 자신들의 저질 자주포를 수출하기 위해서 한국을 깎아내리려는 것이죠. 우리 대한민국이 적의 도발과 조롱에 강력히 맞설 수 있도록 강한 모습과 훈련이 되어 있어야 전시작전권을 당당하게 돌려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